예년에 비해서 장마가 갑자기 빨리 끝났다고 하면서 정말 폭염이 찾아와서 지난 한 주간 동안에는 너무너무 더웠습니다. 아마 우리나라 기후도 이제는 온대 기후가 아니라 이제 아열대 기후로 바뀌는 것 같습니다. 장마라는 개념도 이제 사라지고 건기와 우기로 나눠질 것이라고 기상학자들이 말하는 것을 들어보았습니다. 이번 주에는 또 비가 또 온다고 하니까 다행입니다. 비가 좀 와야만이 가뭄도 해소되고 더 시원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무더운 여름철을 만나면 다 피서를 떠납니다. 이렇게 계곡으로 가든지 바다로 가든지 정말 시원한 곳에 가서 시원한 그러한 휴가도 보내고 하는데, 사실 우리의 육신을 시원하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것이 우선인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시원한 마음을 얻게 됩니까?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답답한 사람 만나면 마음이 답답해져요. 그러나 시원시원한 사람 만나면 시원하게 우리 마음이 바뀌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시원스러운 사람들이 나와요. 오늘 성경 말씀 본문 18절에 보시면 그들이 나와 너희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사람을 알아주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도 바울과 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었던 그와 같은 사람들의 이름이 등장되는데, 우리도 그 사람들을 본받아서 시원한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시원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첫 번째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것이 먼저 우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말씀하는데, 13절에 보니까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우리가 하나님 마음 시원하게 하는 것은 믿음에 굳게 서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믿음을 굳게 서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는 뭐라고 합니까? 히브리서 11장 6절에 보니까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을 가지라고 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을 잘 믿으면 하나님 마음 시원하게 해드릴 줄로 믿습니다.
잠언 25장 13절에 보세요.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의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여름철에 우리가 시원한 얼음 냉수 마시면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냉면 먹으러 가잖아요. 냉면 값도 많이 비싸던데 10,000원짜리가 없어요. 만 몇천 원짜리. <laughs> 그 냉면 그 시원한 육수에 들이키고 면을 먹으면 그렇게 온몸이 시원해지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믿음의 용사는 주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그런 얼음 냉수와 같은 모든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무더운 여름철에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위해서 땀 흘려 봉사하는 선생님들이 그런 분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어제도 보니까 유치부 여름 성경학교로 수고하는 교사분들, 보조교사분들, 청년들, 또한 주방에서 땀 흘려 아이들, 우리 선생님들 대접하는 그 귀한 주방봉사 권사님, 집사님들 얼마나 귀한 분들입니까? 그뿐입니까? 이 모든 봉사자들을 위해서 기도로 후원해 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시간 시간 아침에 새벽에 기도해 주시고 저녁에 또 수요, 금요 또 화목 기도회까지 나와서 뜨겁게 교회학교, 성경학교 잘 마치게 해달라고 얼마나 뜨겁게 기도하신지 모릅니다. 그분들이야말로 주님 마음 시원하게 해드리는 중보기도의 사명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물질로 정말 각 부서에 또 이렇게 찬조해 주시는 귀한 종들이 계십니다. 얼마나 귀합니까? 여름 행사가 참 잘 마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물질로 또 기도로 물심양면으로 찬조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는 분들, 그 덕분에 이번 여름 행사도 저는 잘 되리라고 믿습니다. 근데 이 믿음이라는 것, 오늘 한번 하나님 기쁘시게 해드린 믿음을 정의해 보십시다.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은 바라는 대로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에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라고 말씀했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첫 번째 법칙은 바라보는 거예요. 바라보는 대로 되는 것입니다. 잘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VD equal R이라는 공식이 있는데 V는 vivid, 영어로 vivid는 생생한, 또 D는 dream, 꿈, 또 R은 realization이라고 해서 실현된다는 뜻입니다.
쉽게 풀이해드리면 생생하게 꿈을 꾸면 반드시 그 꿈이 이루어지고 실현된다라고 하는 것이 믿음의 법칙입니다. 미국 텍사스주의 어느 작은 호텔에서 종업원으로 일하던 힐튼이라는 소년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어느 날 신문에서 아스토리아라고 하는 큰 빌딩 사진이 실려 있는 것을 보고 그 사진을 스크랩해서 자기 숙소에 가져와서 딱 붙여놓고 매일같이 그 호텔을, 그 건물을 바라보면서 나도 이 빌딩을 가질 수 있다 하고 계속 꿈을 꿨다는 것입니다. 그냥 대충대충 건성건성 바라본 게 아니고 몸에서 기력이 다 빠져나갈 정도로 강렬하게 꿈을 꾸고 하루에도 수십 차례씩 꿈을 꾸고 호텔을 바라보고 바라보고 이 아스토리아 호텔을 바라보고 바라봤다는 것입니다. 그로부터 15년 뒤인 1949년 10월 달에 콘래드 힐튼이라고 하는 이 VD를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R이 생생한 꿈이 현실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유명한 우리나라에도 있는 힐튼 호텔. 이 힐튼은 호텔 왕이라고 불리는데 한국뿐 아니라 전 세계, 미국뿐 아니라 250개가 넘는 호텔로 어마어마한 큰 사업을 이루고 호텔 왕이라는 별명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간증을 하는 사람들을 만나가지고 옛날 생각을 하면, 내가 호텔 벨보이로 말단직에 있을 때 그때 우리 친구들 중에 보면 나보다도 능력이 뛰어난 사람 많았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 호텔에 일하는 사람 중에 자기보다 훨씬 실력이 월등한 사람이 있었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자기보다도 더 훨씬 열심히 노력하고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땀 흘려서 일하는 사람 친구도 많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온 힘을 다해서 꿈을 꾸고 간절하게 꿈을 꾸고 오직 달려온 사람은 나 한 사람밖에 없었다라고 그렇게 주장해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느냐 하면 성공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재능과 노력보다도 꿈이 중요하다. 꿈꾸는 능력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그는 나중에 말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도 꿈을 꾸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좋. 꿈을 꾸면 시원해져요. 여러분 답답한 지금 여름에 겨울을 꿈꾸시기 바랍니다. 추워가지고 막 어이 추워, 그런 꿈을 딱 가지면 더위도 이길 줄로 믿습니다. 가정의 꿈, 교회의 꿈, 나라와 민족의 꿈 다 꾸시기를 바랍니다. 꿈을 꾸고 바라는 대로 이루어지는 게 첫 번째 주님 마음 시원하게 되는 믿음입니다. 두 번째 믿음은 입술로 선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 하반절을 같이 읽어봅시다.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증거라는 것은 입술로 선포하는 것 아닙니까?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라고 했습니다. 입술로 시인하시기를 바랍니다. 시인한 대로 되는 것이 바로 믿음의 법칙인 것입니다. 안 된다, 안 된다 말하면 정말 안 돼요. 그러나 된다, 된다고 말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됩니다. 이것은 제가 말한 게 아니고 3500년 전, 지금으로부터 3500년 전에 모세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너희 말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말이 내 귀에, 하나님 귀에 들린 대로 그대로 해주겠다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 약속한 대로 해주시거든요. 우리가 죽겠다 죽겠다 하면 다 죽어요. 살겠다 살겠다, 더워 죽겠다 하면 진짜 죽습니다. 아유, 그래도 시원하다. 그래도 지난번보다 좀 낫다. 한 며칠 사이에 좀 나은 것 같아요. 그죠? 워낙 연단 받아가지고 37도 38도 뭐 하다가 34도 33도면 좀 나아요. 그죠? 오늘은 아마 좀 나은 줄로 믿습니다. 다음 주에는 비도 한번 탁 쏟아지면 나을 줄로 믿습니다. 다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항상 긍정적으로 말하시기 바랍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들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확신 오면 선포하세요. 유명한 할리우드 배우 짐 캐리라는 분이 있어요. 아주 참 인상파, 얼굴도 아주 표정 연기가 너무 좋은 이 짐 캐리라는 사람이, 이분이 원래는 배우가 아니었어요. 1990년도에 자기 엄마가 병석에 누워있고 너무 처지가 곤란해서 내가 성공해야 되겠다. 그래서 그 당시 50달러짜리 중고차 몰고 할리우드에 향해서 나를 좀 배우로 좀 써달라고 여기저기 안 돼요. 녹록하지가 않고 좀 노잣돈 챙겨왔던 거 다 없고 이제 간신히 노숙자가 된 거예요. 이 <clears throat> 햄버거 하나 사 먹으면 딱 세 토막 내가지고는 아침 하나 먹고 점심 먹고 저녁 먹고, 또 잠은 뭐 공원에서 대충 자고 거기에 공원 화장실 같은 데서 세수하고, 정말 이렇게 노숙자처럼 지내다가, 사람이 물에 빠지면 둘 중에 하나라 그래요. 사람 물에 빠지면 에라 죽자 하고 죽는 사람이고, 살아야지 하고 지푸라기라도 잡는 사람이 있는데, 바로 후자의 경우로 이 <clears throat> 짐 캐리가 나왔던 것입니다. 매일 밤 할리우드가 보이는 야경을 딱 바람 높은 곳에서 외쳤다 그래요. 이렇게 외쳤대요. 이 도시의 모든 사람이 나와 일하고 싶어한다. 또 나는 최고의 배우다. 정말로 정말로 좋은 배우다. 나는 최고의 감독들이 메가폰을 쥔 온갖 장르의 영화에 출연 요청을 받고 있다. 이런데 정말 그 말을 하고 얼마 있지 않아서 기적이 일어나서 이 사람이 계약을 맺고 어떤 작품에 출연했는데 정말 좋은 성공을 거두고 계속해서 꼬리에 꼬리를 물고 작품 활동을 하여 세계적인 배우가 되었던 것입니다. 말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선포하는 그 말은 반드시 이루어짐을, 이것이 바로 믿음의 선포 법칙. 한번 따라합시다. 믿음의 선포의 법칙.
선포의 법칙.
오늘 우리도 자꾸 우리는 부정적인 생각이 얼마나 드는지 몰라요. 하루에도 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루에도 수십 번 생기잖아요. 매일 선포하십시오. 아침 저녁으로 선포하십시오. 점심에도 선포하십시오. 나는 하나님이 택한 자녀이다. 믿습니까? 그걸 선포하세요. 같이 한번 해봅시다. 나는 하나님이 택한 자녀이다. 그 다음 또 선포합시다. 나는 아브라함의 축복받은 믿음의 사람이다. 또 나는 천국의 영생의 복을 받은 사람이다. 그리고요, 나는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다. 아프신 분, 나는 반드시 건강할 것이다. 선포해요. 선포하면 하나님이 해주십니다. 그거는 하나님이 3500년 전에 우리에게 약속의 말씀으로 주신 거기 때문에 오늘 절대로 부정적인 말하지 말고 긍정적인 언어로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사람의 마음도 시원하게 해주는 사람 되기를 바랍니다. 14절입니다. 14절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한 번 더 합시다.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하나님께는 믿음, 사람들에게는 뭡니까? 사랑하라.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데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십시다. 신앙생활은 딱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잘 믿고, 두 번째는 사람을 잘 사랑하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잘 믿고 사람은 잘 사랑하고 그러면 돼요. 특별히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섬김이라고 오늘 말씀합니다. 15절에 보니까 형제들아, 스데바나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또 성도 섬기기를 작정한 줄을 너희가 아는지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라고 말씀합니다. 사랑은 섬김이라고 말씀합니다. 사랑이 많으면 섬기게 되고요, 사랑이 식어지면 섬기는 것을 약하게 합니다. 우리가 사랑이 충만하면 섬깁니다. 사랑을 오늘 섬김으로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한 가지 배울 점은 스데바나의 집사람들은 성도 섬기기를 작정했다고 말씀합니다. 작정. 오늘 그냥 섬길 수는 없습니다. 작정해야지 우리는 할 수 있어요. 내가 딱 섬겨야지. 내가 흰돌교회 섬겨야지. 그러면 돼요. 내가 가정에서 섬겨야지. 내가 직장에서 섬겨야지 하면 돼요. 그러나 그냥 오늘 그냥 작정 안 하고 가면 섬기기가 어렵습니다. 작정하는 마음으로 하라. 예수님도 이 땅에 오실 때 작정하고 오셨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작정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내 목숨, 예수님 목숨을 우리들에게 주신다. 십자가를 작정하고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 그러므로 우리 구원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중직자들을 세운 목적도 바로 봉사일을 하게 하기 위함이라고 했습니다. 섬기기 위해서. 장로로 또 목사로 장로로 권사로 안수집사로 집사로 모든 직분자들 섬김입니다. 에베소 4장에 보세요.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잘 봉사하기 위해서 우리는 정말로 섬기는 것이 얼마나 귀합니까?
하심이라.
찬양도 있잖아요. 당신의 그 섬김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겸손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믿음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충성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주님이 기억하시면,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리. 예수님 사랑으로 가득한 모습, 천사도 흠모하는 아름다운 그 모습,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할렐루야. 잘 사랑으로 섬겨서, 예수님처럼 섬겨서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고 이 땅에서도 해같이 빛나는 시원스러운 인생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사랑은 부족한 부분을 채워준다라고 말씀합니다. 17절을 같이 봉독합시다. 내가 스데바나와 브두나도와 아가이고가 온 것을 기뻐하노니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음이라. 사랑은 부족한 부분을 채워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부간에도 사랑하면 서로 채워주거든요. 우리는 부부간에도 이렇게 장점, 단점이 있는데 이 손가락을 많이 예를 듭니다. 손가락이 장점이고 골파진 부분이 단점이라면 남편의 장단점, 아내의 장단점이 이렇게 만나면 행복할 것 같은데 아니에요. 쉽게 떨어집니다. 그러나 남편이 아내의 부족한 점을 채워주고 또 아내가 남편의 부족한 점을 채워주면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친구 간에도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친구의 얼굴을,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다윗이 요나단의 얼굴을 빛나게 하고, 요나단이 다윗의 얼굴을 빛나게 하고, 다니엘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얼굴을 빛나게 하고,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다니엘의 얼굴을 빛나게 하듯이 서로가 서로가 보충하고 보충하고 좋은 친구 사귀시기를 바랍니다. 시원한 인생 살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의 종과 성도들의 관계도 서로서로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채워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의 종도 인간인지라 보충을 받아야 돼요. 또 여러분들은 또 마땅히 주의 종의 사랑을 받고 또 말씀을 받고 기도를 받을 여러분 특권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의 종은 성도님들을 위하여 영적인 부분을 보충해주고 말씀으로 기도로 보충해주고 여러분들은 저의 생활을 보충해주는 이것이 바로 사랑의 관계인 줄로 저는 믿습니다.
그렇지 않고 주의 종이 그냥 일하라고 돈 벌러 다니고 하면 되겠습니까? 언제 말씀 전하고 언제 기도하요? 그래서 주의 종은 말씀과 기도에 전념하고, 여러분들은 나가서 돈 열심히 벌어가지고 열심히 땀 흘려 일하고 또 하나님께 헌금하면 그것으로 교회 운영하는 게 지금까지 교회의 좋은 아름다운 전통으로 이어진 줄로 믿습니다. 그게 한마디로 말하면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으로 보충하는 우리 모두가 되고, 오늘 무엇보다도 이 성찬 예식에 참여하시는 가운데 예수님 사랑을 우리가 다시 깨달읍시다. 예수님 십자가에 몸과 피를 다 주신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 받아 우리도 이 무더운 여름에 남을 시원하게 하는 사랑의 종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